내 이름은 이쥬인 시게오. 인류사의 어두운 유산인 고문을 통해 악당을 처벌하는 자다. 이러한 사명을 진 탓일까? 어서 오십시오. 거기 앉으시죠.
네.
가슴에 씻기지 않는 분노를 품은 자들이 내 사무소 문을 두드리곤 한다. 이번 의뢰인의 이름은 바바 부인. 그 얼굴은 티비를 통해서 나도 알고 있었다. 혹시 절 찾아오신 이유가 언론에 보도됐던 남편분의 사건 때문입니까?
네, 맞아요.
아무래도 그 사건에는 무언가 숨겨진 사실이 있는 듯했다.
내 남편에게 오명을 씌우고 살해한 악당에게 복수하고 싶습니다.
두 눈 깊은 곳에서 소용돌이치는 분노의 불꽃이 그것을 여실히 말해주고 있었다. 의뢰인의 남편인 바바 히로미치 씨는 재무성의 관료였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면 규슈로 여행 갈까?
여행 좋지. 근데 직장은 어쩌고?
당신이 줬다는데 어떻게 시간 내봐야지.
자식은 없었지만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냈었다. 그런데 어느 날 행복한 나날에 그늘이 지기 시작했다.
여보, 안색이 왜 그래? 어디 아파?
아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일이 좀 힘들어서.
퇴근한 남편의 안색이 좋지 않았던 것이 시작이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한 부부로서 남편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겼음은 쉬이 짐작되었다.
정말 괜찮다니까.
알겠어. 그래도 힘든 일 있으면 털어놔야 돼.
하지만 남편은 공무원으로서의 비밀엄수 의무가 있는 만큼 깊이 파고들 수는 없었다. 그로부터 며칠 뒤 그 사건으로 인해 의뢰인의 인생은 지옥에 처박혔다.
네네.
바바 부인 되십니까? 그 남편분께서 통근 열차에 뛰어들어 사망하셨습니다.
네? 뭐라고요?
경찰로부터 남편의 사망 소식을 전해 듣게 된 것이다. 전차에 뛰어든 남편의 시체는 손상이 심해 본인 확인은 소지품을 통해 이루어졌다.
여보, 대체, 대체
통근 시간에 비척거리며 선로로 뛰어들으셨다고. 의뢰인은 사랑하는 남편이 그토록 궁지에 몰려 있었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한 자신을 책망했다. 거기에 남편이 부정부패를 저질렀다는 기사가 뜨면서 의뢰인은 완전히 피폐해졌다.
남편분의 국유지 부정 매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내 남편은 그런 적 없어요! 고인을 모독하지 마세요!
세간의 시선과 언론의 집요한 추궁은 아직 슬픔에 젖어있던 의뢰인을 더욱 궁지로 몰아넣었다. 그때 이웃에 사는 주부가 심신이 너덜너덜해진 의뢰인의 집을 찾아왔다.
바바씨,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뭐, 할 말 있나요?
더는 사람을 신용할 수 없었지만 아무래도 중요한 얘기인 듯했다. 여성은 남편이 열차에 투신하는 장면을 목격했었다고 한다.
남편분 사고 말인데요. 누가 뒤에서 밀친 것처럼 보였어요. 네? 누가 밀쳤다고요?
누군가가 남편을 살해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였다. 그 당시 여성은 출근길에 우연히 의뢰인의 남편을 보았다.
어? 저분 바바씨 남편 아닌가?
으아, 살려!
사고 순간 의뢰인의 남편은 스스로 뛰어든 것처럼은 보이지 않았었다고. 그 말을 듣고 의뢰인은 분기탱천했다.
누가 내 남편에게 누명을 씌우고 죽인 게 분명해!
남편은 부정부패를 저지를 사람이 아니었다. 진실을 알기 위해 의뢰인은 남편의 유품을 조사했고
역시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니야!
책상 안쪽에서 그날의 진실이 적힌 남편의 수기를 발견했다. 남편의 뒤에는 거물 정치인이 있었다.
일본의 미래를 위해 우리는 힘을 가져야 합니다.
남자의 이름은 도마 토시노부, 구 화족 가문 출신의 베테랑 의원이다. 자신의 핏줄에 자부심을 느꼈던 만큼 도마는 애국심 또한 대단했다.
토지는 싸게 제공하겠네. 애국심을 심어주는 교육기관을 설립해주게. 아, 그래주신다면요 감사하죠. 훌륭한 학교를 세울 것을 약속드립니다. 봐봐, 이 학교 법인에 국유지를 팔기로 했네. 가격은 이 정도로. 칠십 퍼센트나 싸게요? 시세에 비해 너무 저렴한데요. 과연 국민들이 납득할까요? 닥치게! 자넨 입 다물고 서류 처리만 하면 돼.
도마는 남편의 이 일을 단칼에 묵살했다. 그의 목적은 또 하나 있었다.
이걸로 학교 법인은 돈을 싹싹 긁어모으겠지. 향후 나의 꼭두각시가 될 것이.
그 학교 법인을 손에 쥐고 흔들면서 동시에 더러운 돈으로 배를 불릴 생각이었던 것이다. 남편의 수기는 그게 다였지만 사건의 전말은 거의 파악이 되었다.
여보, 얼마나 힘들었을까.
부정부패가 세상에 밝혀지자 도마는 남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운 다음 살해하여 입막음한 것이다.
그 악독한 자식. 여보, 당신의 한은 내가 풀어줄게.
의뢰인은 사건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고자 했다. 그러나
죄송합니다. 저희는 이 사건을 맡을 수 없어서요.
네? 왜요?
네, 우리도 일단은 살고 봐야죠. 위선에 밉보였다가 무슨 봉변을 당하려고요.
그, 그럴 수가.
경찰도 언론도 권력에 대항하길 두려워하여 의뢰인에게 협력하지 않았다. 도마 일가는 메이지 시대부터 일본의 정재계와 깊게 관련된 일족이다.
그래도 그렇지. 경찰과 언론까지 손을 못 쓴다니.
귀가하면서 의뢰인이 다음 수를 고민하던 그때였다. 누군가가 갑자기 의뢰인의 등 뒤에서 세게 밀었고 의뢰인은 차도로 떠밀리고 말았다.
안 돼!
천만다행으로 근처에 있던 젊은이 덕택에 다친 곳은 없었다.
괜찮으세요, 아주머니?
누가 날 밀고 갔어요.
네?
대체 누가? 젠장, 사람이 너무 많아!
남편도 이런 식으로 살해되었으리라고 의뢰인은 확신했다. 그날 이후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일이 잦아졌지만
당신이 그렇게 대단한 기자라면서요. 부탁이에요. 내 남편의 기사를 써줘요.
의뢰인은 결코 굴하지 않았다.
이 건에서 니만 손을 떼. 목숨이 몇 개가 있어도 모자랄 거다.
그리고 한 명의 기자를 만났다.
복수에 성공할 때까지 내게 포기는 없어요. 제발 부탁이에요.
기사는 써주기 힘들겠지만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내가 좋은 사람을 소개해주지.
그러다 그 기자에게서 내 이름을 듣게 되었다고 한다. 설명을 마친 의뢰인은 내 앞으로 수첩 하나를 내밀었다.
남편이 남기고 간 부정부패의 증거예요. 받아주세요.
남편분의 유품, 제가 받아도 되겠습니까?
복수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요.
그리 말하는 의뢰인의 두 눈은 굳은 결의로 빛나고 있었다. 내가 정중히 유품을 받아들자 의뢰인은 가슴에 맺혔던 심정을 토로하기 시작했다.
남편은 정말 열심히 일했었어요. 국가를 위해 일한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죠.
그 말에서는 남편을 향한 깊은 애도가 느껴졌다. 그때 의뢰인이 귀신 같은 표정을 지었다.
그놈들이 남편의 긍지를 짓밟았어요. 오명을 씌우고 소모품처럼 이용하다 버리고 소중했던 남편과의 나날을 시궁창에 쳐넣었다고요. 나는 죽어도 용서 못해요.
영혼을 가를 듯이 분노를 토하는 의뢰인의 모습은 보는 사람의 등골을 서늘하게 하기에 충분했다. 나는 비탄에 빠진 의뢰인을 도저히 외면할 수 없었다. 당신의 분노는 이해했습니다. 나머진 저희에게 맡기십시오. 루카.
네, 몸을 숨길 수 있는 안전한 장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목소리에 응하는 것이야말로 고문 소믈리에의 수건이니까. 더 말하면 나도 잘 아는 인물이다. 놈의 악독한 성정을 생각하면 언젠가는 이런 일이 터지리라 예상했다. 도마, 네 놈이 거듭해온 죄업을 바로 나 이쥬인이 심판해주마. 네 놈 때문에 희생된 사람들의 한은 결코 가볍지 않을 것이다. 의뢰인에게 건네받은 증거를 조사하던 중 루카가 돌아왔다. 아바씨는 괜찮으시던가?
네, 장로님께서 지켜주시기로 하셨어요. 저, 선생님, 도마랑 무슨 연이라도 있으신 건가요?
루카가 내게 이런 질문을 던졌다. 루카가 이미 눈치채고 있었다니 나답지 않게 티를 내버린 모양이다. 전에 얘기했었지. 내 가족이 참살당했었다고. 도마는 그 사건과 관련이 있는 남자야.
네?
이번 목표물을 이해하기 위해서 루카에게 조금 설명해두기로 했다. 이쥬인 가문과 도마 가문은 구화족, 한마디로 옛 귀족 계급이었다. 두 가문은 메이지 시대부터 정재계의 라이벌 관계였지.
그랬군요. 귀족 같은 삶이라고 말만 들어봤지 진짜 귀족이었을 줄이야.
두 가문은 예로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다. 그건 내 아버지 때에서도 마찬가지였다. 도마의 심복이 우리 계열사에 또 방해 공작을 펼치고 있어. 네, 이젠 숨기려고 하지도 않는군요. 아버지는 그 일로 매일 골머리를 앓으셨었다. 하지만 이쥬인 가문은 도마 가문보다 자산도 정계에 끼치는 영향도 한 수 위였다. 으스대지 마라! 언제까지고 너희 세상일 것 같은가? 장소를 가려서 말해라. 자기 감정도 제어하지 못해서야 위에 설 자격은 없어. 그래서인지 도마 가문은 아버지를 볼 때마다 이를 갈았었다. 그리고 그 비극이 일어났다. 어머니, 아버지! 어떻게 이런 일이! 내가 열여덟 살이었을 때 가족을 비롯한 저택 사람들이 전원 참살당했다. 가족을 잃은 나는 비탄에 빠져있을 새도 없이 몸을 숨겨야 했다. 가족 모두가 살해당했어. 범인은 이쥬인 가문을 없애버릴 작정인 거야. 범인은 알 수 없었지만 습격자가 이쥬인 가문의 대를 끊고자 했다는 사실은 명백했다. 이 지역 저 지역을 옮겨다닌 끝에 나는 안전한 곳을 찾아 빈민가로 도망쳤다. 젊은이, 표정이 어둡구만 그래. 어때? 한잔하겠나? 예? 어, 예. 그리고 장로의 도움을 받아 몸을 숨겼다. 이 사건에 도마 가문이 얽혀있음은 직감으로 알 수 있었다. 그런데 그 별 볼일 없는 인간이 그런 큰 사건을 어떻게 일으켰을까? 사양 말고 즐겨라, 시게오. 당시 이쥬인 가문은 많은 이의 질투를 샀기 때문에 범인을 특정하기란 불가능했다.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럼 도마는 선생님의 원수이기도 하네요.
내 사정은 상관없다. 목표물의 성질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했을 뿐이야.
아, 시, 실언을 했습니다!
흠, 의뢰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살인은 하지 않는다. 그것이 나의 금지다. 그 후 도마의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 정보상과 접촉했다. 이거 엄청난 스캔들이잖아? 도마의 정적들이 쌍수대고 환호하겠어. 이 정보는 나보다 네가 갖고 있는 게 낫겠더군. 어떻게 잘 요리해달라고. 유품을 타인에게 건네는 건 마땅찮았지만 도마를 잡기 위해서다. 그런데 정보상이 생각지도 못한 정보를 털어놓았다. 참고로 아모구미도 도마를 쫓고 있어. 아모구미가? 왜? 도마의 딸이 아모 조직원과 사랑의 도피를 했거든. 일족의 수치라며 딸 가족을 없애버릴 작정인가 봐. 딸의 행복을 축복해주지도 못한다네. 어리석은 놈이다. 도마가 있는 별장으로 향하던 중 세간에선 뜻밖의 움직임이 일었다.
선생님! 인터넷을 통해서 도마의 비리가 세간에 공표되고 있습니다!
시작됐군. 고다이의 능력이라면 정보가 구석구석까지 퍼지는 건 시간 문제다. 우리가 별장에 도착했을 땐 이미 기자들이 모여 있었다.
기자들이 벌써 움직이고 있어요.
마침 잘 됐어. 저들에 섞여 안으로 침입하자. 경호원이 기자들에 대처하느라 쩔쩔매는 지금이 기회다. 안으로 침입한 우린 복도를 걷던 중 익숙한 얼굴을 발견했다.
선생님, 저분은...
음? 스나가로군. 아모구미 굴지의 미치광이 바이팅 스나가다. 나는 소리 없이 스나가의 뒤에 섰다. 이봐, 스나가. 네가 아모구미의 자격이냐? 이 목소린 이쥬인 나으리. 아, 또 이러깁니까? 거참 스릴 있네. 아모구미도 도마를 노리고 있겠지만 공교롭게도 도마의 신병을 넘겨줄 순 없다. 스나가, 도마는 내가 데려가겠다. 알겠나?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어때요? 싫다. 순순히 양보하도록. 아, 예, 예. 세상은 왜 이리도 불공평한지. 뭐, 나으리가 처리해주신다면요, 저희도 나쁠 거 없죠. 그때 경호원들이 나타났다.
잡아 죽여! 침입자다!
흠, 척 봐도 돈으로 고용한 한구레였다. 스나가, 저놈들은 맡긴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나으리 진짜 너무하시네. 시간이 비어버린 스나가에게 할 일을 주기로 했다. 도마의 집무실로 향하자 놈이 우릴 보며 눈썹을 치켜올렸다.
웬 도둑이 들었다더니만 이쥬인 너였나?
오만 불순하게 그지없는 태도. 이런 자가 국민의 대표라니 기가 막힐 노릇이다. 네 놈의 악행을 청산할 시간이다. 따라오실까?
이쥬인 가문이 사라진 지금에 와서 복수라. <laughs> 쓸데없는 짓을.
도마가 코웃음을 치더니 손을 탁 하고 튕겼다. 그러자 탄탄한 근육질 몸의 남자가 나타났다. 이 남자를 믿고 그렇게 여유를 부린 것인가? 저놈을 죽이면 됩니까, 보스?
이전은 지역격투장의 챔피언이었던 남자다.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도마의 말을 중간에 끊었다. 그 잘난 경호원은 도마의 헛소리가 끝나기도 전에 처리될 테니까 이거나 받으시지. 내 눈! 눈 공격은 전장에서 자주 쓰이는 수법이야, 챔피언. 오늘은 일정이 빡빡하다. 이런 아마추어와 놀 시간은 없다. 상황을 미처 이해하지 못한 도마의 뒤로 가서 목을 졸랐다.
무슨 힘이!
자, 심판대로 가보실까? 네 놈이 거듭해온 악행만큼 벌을 준비해뒀으니까. 놈의 신병을 확보한 뒤 고문실에 설치된 냉동고 안에 넣었다.
좋아, 여긴 대체...
저영장이다. 제법 장관이지 않나? 안에 넣은 지 일 분도 되지 않아 도마가 정신을 차렸다. 과연 영하 이십 도의 세계다. 놈은 예상했던 대로 발악을 시작했다.
가문의 복수냐! 화적으로서 부끄럽지도 않!
닥쳐라. 너 따위한테 사사로운 원한은 없다. 널 데려온 이유는 네 악행을 처벌키기 위해서지. 내가 복수하려고 했었다면 이놈은 진작에 저 세상으로 갔을 것이다. 이쪽의 취지는 전달했으니 이제 놈의 양심에 호소해보도록 할까. 너는 성실하게 일한 재무차관에게 부정부패를 강요하고 죄를 씌운 것도 모자라 목숨을 빼앗고 자살로 위장했다.
아반 말인가? 그게 뭐 어떻단 말이야?
피해자와 유족에게 죄송스럽지도 않나. 하지만 놈의 대답에서 반성의 기미라곤 찾아볼 수 없었다.
난 귀족이다. 그깟 하층민은 가축이나 마찬가지지. 가축을 쓰고 버리는 게 뭐가 잘못됐네. <laughs> 별 어리석은 놈을 다 보겠군. 그렇게 어리석은 이쥬인 가문이 멸망한 거야.
이 일그러진 선민사상, 정말이지 추악하기 그지없었다. 그 말을 듣던 루카의 낯빛이 싹 달라졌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좀 패겠습니다. 어리석은 건 바로 너다!
도마의 이가 모조리 부러졌다. 루카가 이토록 분노하는 건 오랜만이지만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루카!
네, 선생님. 여기 채찍입니다.
이런 쓰레기가 국가 상층부에 있어봤자 해악만 끼칠 뿐이다. 손에 든 채찍을 놈의 등짝에 대고 후려갈겼다. 음? 그 일격으로 도마의 피부가 심하게 찢어졌고 흘러나온 피도 곧장 얼어붙었다. 이건 K국의 악명 높은 냉동고문이다.
에이, 반역자 에미나 이 새끼들! 혹한 속에서 죄를 뉘우치도록 해라!
고문 방법은 그저 혹한의 냉동실 안에 방치하는 것. 동상에 의해 손발이 괴사하거나 저체온증으로 사망에 이른다. 나는 이 고문을 개량해보았다. 그 더러운 피를 모조리 뽑아내주마!
이게 제일 아프겠는데요?
동상에 걸린 신체를 공격함으로써 피부가 찢어지고 피가 얼어붙는 고통을 겪는 것이다. 채찍으로 몇 번 얻어맞고 나자 도마가 항복을 외쳤다. 자칭 귀족이라는 자가 끈기가 영 부족하다.
알았어, 알겠다고. 내가 아는 건 전부 털어놓겠어. 그러니까 목숨만은 살려줘.
무슨 소리지? 내가 묻자 놈이 열심히 혀를 움직였다.
그 사건은 힘을 늘리던 이쥬인 가문을 없애려고 정계 주요 인사들이 일으킨 거야. 실행범은 나도 몰라. 어르신이라고. 예로부터 정계를 꽉 잡고 있는 가문인데 얼굴은 모른단 말이야.
음, 할 말은 다 끝났나? 그럼 이어서 가볼까?
왜 다 말했는데! 그건 아무래도 상관없으니까 말했을 텐데 이건 네 악행을 심판하는 거라고. 방금 그 정보는 이놈이 제멋대로 술술 불었을 뿐이다. 뭐 좀 묻지. 왜 바바씨를 입막음했나? 솔직히 말해. 내, 나한테 불리한 사실이 바깥으로 퍼질까봐. 음, 그래? 살고 싶어? 살려줘! 놈은 계속해서 목숨을 구걸했지만 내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고문 사실이 바깥에 퍼지면 나한테 불리해지는 걸. 네 입만 막으면 문제는 해결돼. 안 그래? 거기서 또 서른다섯 발을 맞은 도모는 고통과 저체온증으로 사망했다. 이렇게 이번 의뢰는 마무리되었다. 바바씨, 부디 꿋꿋하게 살아가시길. 바바 부부는 정적의 악당들에게 피해를 입은 자들이었다. 그마저도 빙산의 일각이겠지. 지금처럼 악당들을 치다 보면 언젠가는 놈들에게 다다를지도 모르겠다.